채 써서 넣, 넣, 넣고, 음, 당근도 좀 넣고, 우리는 영양 위주로 넣어요. 영양 위주로. 부추도 생부추를 그냥 이렇게 텃밭에서 딴 거, 우리 농사진 거 아무런 농약도 안 친 거니까.
텃밭에서.
음, 생으로 뭐 저 미나리하고 이렇게 깻잎하고 부추하고 넣어서 우리는 초, 초절임도 많이 하는데, 음, 오늘은 샐러드에다 넣을 거예요. 철분이랑 칼슘이 풍부하고 노인들이 봄에 일, 일이 힘들잖아요. 예, 봄 농사 짓기 힘든데 이때, 예, 이, 이 정력, 예, 정력이 좋아요. 이렇게 몸이, 예, 기력이 없을 때 이, 이, 이 부추만큼 좋은 게 없어요.
기력.
뭐 소고기 아무리 먹어도 기운이 안 나는데 이 부추 먹고 난 날은, 예, 그냥 피곤이 없어지고 일이, 일하는데 부담이 없어요. 이렇게 부추는 아주 신선한 거 방금 땄어요. 방금 땄으니까 얼마나 신선해. 여기 지금 졸이무고, 여기는 지금 가재미, 이게 소고기를 좀 저기 다짐육을 넣어서 소고기하고 마늘은 같이 이렇게 마늘하고 소고기.
좀 먹어야 돼.
어. 그리고 이제 김치 먹고 남는 거 있으면 여기다가 배추김치하고 마늘 정도 사이에다 넣었어요. 응. 아주 맛있게 됐네.
금방 금방 끓어.
그리고 이제 오이도
맛있다.
지금은 감자하고 계란을 삶는 중이거든요. 감자하고 계란 사, 삶아서 여기다 넣어주면은, 예, 우리는 이거 해서 한 냄비 해놓으면은 뭐 그 다음날 없어져 버려요. 샐러드를 많이 먹어요. 빵 사이에 끼워서도 먹고, 어, 밥, 밥 대용으로 그냥 셀, 속에가 감, 감자도 들어가고 계란이 들어가서 단백질을, 말이 샐러드지 단백질하고 탄수화물 다 들어갔잖아요.
밥 대용으로 이번엔 후실리 안 넣지?
후실리. 응, 후실, 후실리 좀 넣을까? 같이.
금방 삶아지는 건 후실리는 금방 삶아지니까.
응.
마카로니 오래 걸리는데.
후실, 후실리를 지금 감자 삶고 있는 데다 넣지 뭐.
후실리?
응, 지금 넣고 올게요.
꼬부리? 응.
아, 이렇게. 예. 어제 오일장에 가니까 한 보따리 오천 원 하더라고요. 오일장에 가서 한 보따리.